세계로 뻗을래요. 김준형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별일 없으신가요?
네, 뭐 매일이 볼일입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laughs>
자, 그리고 이 부도 계속해서 함께 합니다. 봉지욱의 오프더레코드의 주인장 봉지욱 기자 어서 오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어, 뭐 이렇게 좀 대우가 많이 달라지네요.
네.
이게 <laughs> 손석희 그 인터뷰 후에.
아, 아니 원래 제가 좀 존경하는 기자님이었습니다.
예. 아, 예, 그렇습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아까 진짜 온데 다 나타났는데 저도 봤거든요. <laughs> 아니, 그저께 아침 마포 쪽에 가는데
네네.
예.
분명히 봉지욱 기자라고 갔는데 없어져 버렸어요. 축지법을 쓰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어, 진짜 이상한
어.
어, 제가 봤습니다.
기자야.
예, 한
네.
여기저기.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예, 예.
예.
아, 그러셨구나.
마포 쪽으로 걸어가시더라고요. 지하, 지하도로 내려오셨죠.
아, 그래요? 아, 우연히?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아 우연히?
근데 어, 아는 척 하려니까 벌써 없더라고, 사라져 버렸어요.
어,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아, <laughs> 아, 이상한 기자입니다.
예.
네. 일단 오늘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의원님, 저희가 일부에서 관세 협정 관련한 이야기를 짧게 하긴 했는데, 아, 대한민국 지금 언론이 너무 지금 방해 공작을 하고 있어가지고 걱정이 큽니다.
네. 네네. 네. 제가 오늘 아침에 논평을 했는데요. 현안 논평을 했는데 이 사람들 뭔가 매국하는 걸 배우는 비밀 전문 교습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심각하죠.
뭔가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아,
얘기하고 있는 게 지금 아니 일본의 협상은 결코 좋은 협상이 아니라 엄청 굴욕적 협상인데
예.
네.
일본도 일본을 따라 해야 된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나
예, 그쵸?
음.
한덕수 때 왜 막았냐, 최상목 때 <laughs> 그때 놔두고 그때 했어야 된다는데 그때 했으면 정말 우리 완전히 다
어, 아휴, 나라 절단 났습니다.
아.
절단 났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게 지금 뭐 그뿐 아니라 이 관세 지나면 이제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미군, 미국 쪽에서 이거 전략적 유연성이야 미군 부대 활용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또 몰려올 거라서
예,
아, 그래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laughs> 아마 역대 정부 중에 가장 나쁜 대외 관계,
맞아요.
예.
그것도 가장 가까운 미국으로부터의 압박이라서 그 어떻게 생각하면 윤석열 정부 있었으면 끔찍한데 낫긴 한데 정말 어렵다.
음.
그래서 내란을 이겨내는 것 같은 걸로 시민들이 이 정부를 뒷받침해주지 않으면 좀 같이 싸워주셔야 됩니다.
진짜, 네, 진짜 제발, 진짜로.
예.
아니, 그러니까 뭐 정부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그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거야. 근데 이제 정부가 일을 하니까 힘을 바-, 뒷받침 해줘야
예,
음.
되는데 언론이 너무 방해하니까 아주 제가 괴로워 죽겠습니다.
그렇게요. 맞습니다. 이거 뭐 어떤 협상이 나와도 아마 다 바로 욕할 준비가 되어
아, 맞습니다. 준비하고
아, 그렇죠.
있어서
있어요.
예.
준비하고 있고요.
예, 시동 걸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우리가 기대 관리를 좀 해야 되는 게 지금 너무 어려운 거고, 게다가 제가 늘 함께 좀 싸울 필요가 있다고 얘기했던 같이 맹맞는 국가들 이유나 일본이 사실 민, 민폐 수준에서 너무 빨리 굴복을 해버렸어요.
네. 아.
아.
예.
그래서 이게 아 관세 이제 뻔해져 버렸잖아요.
그게 좀 아쉬워.
관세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받아내고 다시 말해서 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우리가 타결하는 걸 아마 기본으로 할 텐데 이제 기준이 돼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십 퍼센트를 할 수도 있었는데
음.
네.
문제는 얼마나 내주느냐의 문제인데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게 가장 관건인데 그 팔월 일일이라는 그 협상 시한을 너무 밀어붙이고 또 계속 뭐 전화부터
네. 음.
음.
시작해서 협상 시기 정상회담 가지고 이 극우 세력들이 계속 공격을 하니 정부도 좀 답답해서 지금 미국의 협상팀을 따라다니고 있는 게 약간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네.
아.
아하.
아니 근데 무슨 대한민국 이재명 정부가 무슨 로보트도 아니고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국내에서 흔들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진짜 너무 속상합니다.
예.
정말 여러분이 꼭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캄보디아 오디에이 관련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좀 나눠볼까.
그 전에 또 하나가 제가 그저께 어제 이제 요거보다 또 뭔가 심상치 않은 뭐 이게 뭐 제보와 뭐가 발-, 발견되는데 제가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이게 사실 중요한 게 이재명 윤, 아, 좀, 죄송합니다.
아, 네. 아, 또 있어요?
예, 윤석열하고 지금 뭐 김건희를 왜 이렇게 파냐 이 문제 그냥 내둬라, 그냥 저기 빨리 단죄해라 그러는데 실제로 이걸 다 밝히고 악착같이 추적하지 않으면 이 일이 또 생기거든요. 그래서
예.
당연하죠.
하나 다 해야 되고
음.
네.
그러면서 생각난 게 십이월 삼일 날 그 의회 안에 들어갔을 때 갇혀 있을 때 공포 속에서 제가
예.
네.
하도 화가 나가지고 문재인 정부 때 장관 하시는 분한테 제가 따졌어요. 바로 이명박 박근혜를 놔주니까 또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니냐고
아,
아.
제가 그날 밤에
사면 복권.
사면. 예.
그래서 이 단죄부터 절대 사면 하는 데까지 끝까지 추적해야 되는데 제가 발-, 한국에 그 왜 그 우크라이나 갔을 때 제가 그 뭐죠, 저, 무인기 그거를 보험을 추적하면 알 수
음. 음. 네. 어.
어
있다 그랬잖아요.
네.
보험 맞아요.
똑같이 우크라이나 들어갔을 땐 반드시 외교부에서 특별 여권, 예외적 여권 사용이라는 걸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예. 예예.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갔을 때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이거를 아무리 외통 저기 외교부에 요청을 해도 지금까지 주질 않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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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뭔가 왜 안 줬는지 약간 알 것 같은 일이 생겼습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어, 그 당시에 어, 폴란드를 갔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이에요.
예.
전격 방문합니다.
그런데 폴란드 갔다가 우크라이나를 방문합니다. 거기서 왜 생즉사 사즉생 얘기했던 그건데요.
네. 한국 물난리 날 때.
그때 여러분 이근 대위 아시죠?
네.
거기 허락 없이 특별 여권을 안 갖고 갔다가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징역형에
네.
네.
지금 받을 수 있는데요. 사실 대통령도 받아야 되는데 대통령 이, 이때 어, 외교부에서 어, 특별 여권을 준 적이 없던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대통령도 안 받았고 엄격하게 하면 대통령도 불법으로 들어간 겁니다.
어.
여권법 위반입니다.
어.
아.
그뿐만 아니라 이게 김건희와 모든 사람들을 안 받았을 가능성이 있고요.
아, 그래요?
저는 특검 쪽에서 이걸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그래요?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삼부토건이나 이런 사람들이 들락날락거린 것도
네.
음.
어어.
흔적을 남기지 않게, 이 저건 추정입니다. 저의 의혹 제기입니다.
아. 음.
아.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그냥 허락 없이 예, 예외적 여권 사용을 허락받지 않고
아, 갔을 가능성.
아.
이근 대위처럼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
아. 아. 그 기록을 요청했는데도 아직 도착하지
음.
안 줍니다.
않고 있고.
아닙니다. 특검에서 조사해 주셔야 됩니다.
아 예예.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진짜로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 캄보디아로 가보죠. 네, 캄보디아.
예.
가세요.
갈까요?
네.
<laughs> 이미 뭐 전대차관에 대해서 얘기가 좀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좀 우리 청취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디에이라는 말이 이제 공적 개발 원조의 준말입니다.
음.
네.
그러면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하나는 무상 원조가 있습니다. 그
무상.
예.
코이카 많이 들어보셨죠?
네, 코이카.
이 코이카가 무상 원조를 담당합니다.
예.
음.
그리고 차관, 그러니까 공여 차관을 빌려주는 겁니다.
빌려주는 거.
네.
우리가 이렇게 뭐 수해가 났을 때도 또는 우리가 팬데믹 했을 때도 주로 뭐 이자율을 낮춰준다든지 그다음 빌려주는 걸 나중에 갚게 하죠.
음.
나라도 똑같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공여, 공여를 했을 때 그 차관을 받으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쪽에서 신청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음, 어, 볼까요? 두 번, 어, 첫 번째 오디에 한번 보여주시면요. 도표를 한번 보여주시면. 예, 보시면 그래서 일반 유상차관이라고 합니다. 갚아야 되는 돈이죠.
음.
그러려면 사업을 신청을 해야 되고 그 나라에서 그걸
예.
아.
심사하고 승인한 다음에 국가끼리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 전대차관은 그냥 공여국에서 수여국으로 그냥 던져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눈먼 돈입니다.
아, 그래요?
아 돈을 그냥 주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줍니다. 그다음에 나중에 사후 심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
아, 그런 게 있어요?
어. 어 예.
예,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단 딱 한 번 했어요. 이천십팔 년, 십육 년에
예.
아, 전대 차관은 지금까지 한 번 있었어요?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어, 그거
예.
그것도 사십육억짜리밖에 안 되고요.
언제예요?
그거는 이게 뭐냐면 상대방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그 여, 남, 남녀 성평등에 관한 목적이 있는 거였고, 그게 증명하기 힘들고 계획에 세우기 힘들어서
음. 어어.
음음음.
딱 예외적으로 사용했는데,
예.
네.
이거를 무려 육백오십억을 전대차관으로 던져줍니다.
어디 이번에?
캄보디아에.
캄보디아에?
이게 그런데 이게 이제 이게 너무
아, 이게 이상한 거네.
육백오십억.
이상하고요.
예.
어, 이게 이상해.
그다음에 이게 이제 다행히도 원래 그 추경에서
아. 빼, 빠졌어.
아
빠졌습니다. 다행.
어.
빠졌고.
근데 요거 다음에 또 인도네시아도 똑같은 돈 육백오십억으로 이 차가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음?
아, 인도네시아도 있었어요?
어.
전대차관으로요. 그러니까
전대차관으로?
예.
윤석열 날아가면서 이 천삼백억을 우리가 건진 겁니다.
아.
아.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좀 심각한 부분이 존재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야, 이거 몰랐네.
예.
여기에
예.
인도네시아도 있었어.
예 도이치모터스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자, 보십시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을 주잖아요.
예.
그럼 이 돈을 받으면 이 돈을 돈만 받는 거잖아요. 계획 없이.
그렇죠.
그러면 이 캄보디아의 금융기관을 통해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런데 그 캄보디아의 금융기관 중에 한 아주 작은 비에이엠씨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음.
거기를 도이치모터스가 삽니다.
예?
어. 도이치 파이낸셜의 그 사지.
사요. 그게 비엠에이씨인데요.
예.
이게 어, 마이크로 금융이라 가지고 그 이런 동남아에서는 소금융 빌려주는 소액을 금융해주는 회사인데요.
예.
네.
여기를 도이치가 사는데 도이치가 원래 금융 전문이 아니잖아요.
네.
도이치가 가지고 있던 금융회사는 뭐냐 하면 차 살 때 빌려주는,
음.
아 네네네네.
그렇죠.
고 빌려주는 건데 갑자기 이 육백오십억이 결정되기 전해인 이십삼 년 십이월에 인수를 합니다.
음.
한번 보여주시면 삼 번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림을. <laughs> 저기 보시면요. 이게 그림을 보시면 저기 삐까번쩍하는 게 카탈로그에 나옵니다. 저 엄청난 빌딩처럼 보이죠? 왼쪽에.
예.
저게 카탈로그인데 저게 아니에요.
네. 어. 아, 오른쪽이 실물이고 왼쪽이 이제 카탈로그고.
예, 오른쪽이 왼쪽이 카도 오른쪽이 실물인데다가 저 실물도요.
어.
본 왼쪽이 본점인데 저 밑에 보면 일 층만 쓰는 겁니다. 약간 전당포 수준이고
아.
어.
예, 그 외환 교환소 정도 되는
아.
네.
이거를
팟빵 건물보다 작네.
아 그러네 진짜.
저걸 사서 여기로 돈을 오게 만들어서 세탁하는 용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바꾸는 아주 강력한 의혹이 제기가
어. 예. 와 씨.
아니, 그 도이치 파이낸셜이 캄보디아 금융회사를 인수를 해갖고 캄보디아에 정착했다고 해가지고 나는 엄청난 규모인 줄 알았는데 진짜 완전 구멍가게 같은 거네.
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이걸 그대로 뒀으면 저기서 돈 세탁을 다 하고 저 돈을 받아가지고 빼돌렸을 가능성이 매, 매우 높습니다.
와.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그런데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코이카 말고
야.
예.
이걸 이디씨에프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게 수출입은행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유상은 수출, 유상으로 빌려주는 거는 수출입은행에서 하고,
음.
음.
그다음에 에, 그 아까 코이카는 이제 무상인데요. 그때 박문규라는 수출입은행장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번째를 보여주신 저, 저분입니다.
음, 방문규 산자부 장관인데.
예.
이 사람이 수출입 은행장에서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산업, 어, 저 산자부 장관으로 승진합니다.
예.
어.
뭐겠습니까? 이 사람이 왜 갑자기 됐을까요? 그 캄보디아 그 사업을 따내고 그다음에 그걸 하게 된 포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아까 그거 은행 예.
이분이 이분이 산업부 장관이 돼요.
어, 이 사람 그 총선에 나왔었는데.
그다음 또 그래서 그다음에 총선으로 나옵니다. 근데 낙마하죠.
어.
수원병에서 낙마합니다.
어, 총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당원 가입도 안 했는데 이 사람 막 손 들어주고 해가지고 김용남 의원 지역구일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장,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김용남 의원이 여기서 삐쳐가지고 튀어나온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람을 출마시키기 위해서 사상 최초로 장관 시켜준 겁니다.
예. <laughs>
경력이 너무 없으니까 장관 시켜줘서 그걸로 예 지금 말씀하신 총선에까지 출마를 했고 낙마를 했잖아요.
어.
거기서 멈추지가 않아요.
아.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 사람을 인도네시아 대사로 보내려고 하다가 제이의 런종섭처럼 못 보냅니다.
어. 아, 진짜?
예, 한덕수가 그런 권한이 없다고 막아가지고 못 갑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이 일이 중요했고 김건희 이쪽에서 밀었다면 이 사람은 지금 장관에다가 총선에다가 대사까지.
어. 어.
인도네시아예요. 이분도 차관급인데 수출입은행장이면 런종섭처럼
수출입은행이 뭐 하는 곳이었냐면 대외경제협력기금, 협력기금
음.
예예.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운영하는 곳이야.
아 어.
그러니까 캄보디아에 그 돈 엄청나게 많이 증액했잖아. 그거 운영하는 곳이었다고.
예.
거기 그 수, 수장이 방문규였다 이거야.
그 돈을 주는 집행하는 것입니다. 네.
아 이해된다.
그러니까 얘를 통해서 캄보디아로 돈 보낸 것 아니겠느냐.
네.
그때 도와줘갖고 얘한테 이런 식으로 자리를 마련해 준 거 아니겠느냐는 겁니다.
아 장관 시켜 주고?
네, 맞습니다.
와, 이 끔찍한데. 안 그래도 김용남 의원이 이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아갖고 제가 그래서 안면이 있더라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방문규.
네.
어, 내가 어디서 봤나 했어. 방문규.
오늘 오늘 김용남 의원 불렀어야 되네.
아.
김용남 의원을 불렀어야 돼.
불렀어야 되네.
아, 안 그래도 그분이 저 금감원장 지금 꿈꾸고 있으니까 요 바로
아,
아 그렇지.
파, 파거든요. 왜냐하면은 사적 감정이 있으니까.
<laughs> 아 화 많이 나셨을 텐데.
와,
예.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와. 예.
와,
거기에서 계약을 서명했던 실무자들도 다 승진했습니다.
진짜로?
예.
이게 뭐 있긴 한가
와 이거
예, 예, 있습니다, 이거는.
보네.
그리고 근데 이게 정말로 이게 걸려가지고 그다음에 이분은 아그레망까지 또 받았어요.
와,
이 런종섭만 유명해진데 똑같은 우리나라의 치욕적인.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인도네시아 보냈는데 한덕수가 기어코 이 사람을 보내려고 했단 말이에요. 대행해서.
네.
안 막았다면 또 가서 아그레망으로 또 인도네시아 탈출할 뻔한 사람입니다.
아.
와, 그러니까 윤석열이 파면된 이유 아니면은 직무정지 상태?
그러니까 한덕수 대행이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한성수 대행 시절에 야, 이거는 확실히 뭐 있어 보인다.
대행 시절에.
이거 있어 보이네, 진짜네.
그리고 너무 너무나도 액수도 비슷한 게 뭐냐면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인도네시아도 육백오십억이잖아요.
예예. 예.
그러니까 이 캄보디아에서 한번 해먹고 그걸 가지고 다시 인도네시아에서 한 번 더 해먹으라는 거죠.
네. 어, 캄보디아 한 번 해먹고 또 인도네시아 전국 전 세계 일주하려고 그랬네.
그러니까요.
와, 이 끔찍하다, 끔찍해. 진짜 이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이게 돈에 대한 욕망이 끝이 없네.
근데 어 저희가 이거 뭐 한 달 넘게 저랑 뭐 저희 뉴스타파 저희 팀 기자들이 조사, 그러니까 취재를 했어요.
예.
그 취재하는 과정에서 김준형 의원님 보좌진들이랑도 소통을 하고 했는데 어떤 생각이 저는 드냐, 드냐면은 그 도이치모터스가 뜬금없이 이천이십삼 년에 도이치 파이낸셜이
아, 그러셨군요. 네.
예예.
이 샀다는 비에이엠씨라는 그 우리로 치면 뭘로 보시면 되면 대부업체 아시죠? 러시앤캐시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냥
아.
아, 아 그런
예예.
소규, 소규모 금융
느낌이에요. 아, 네네.
예.
대부업체죠, 일종의. 그러니까 어, 인가가 난 대부업체인데 이거를 사는데 우리가 뭔가를 투자해서 육십억을 주고 살 때는 거기가 좀 운영이 잘 되었다거나 실적이 좋다거나 해야 되잖아요.
아, 네.
어
네네.
거의 망하기 직전에 회사를 사요.
당연하겠죠.
맞습니다.
아.
예, 쓰레기 회사를 돈을 육십억을 주고 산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잖아요, 그게.
와.
이상해서 왜 진출했을까를 봤는데 마침 그 해에 어, 그, 그 이디씨에프 그 차관 액수가 두 배로 뻥튀기가 됩니다. 그 해에.
예.
예.
예, 그러니까 확 늘려요. 돈을 늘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때 합리적으로 처음에는 아 얘네가 어, 차관 형식으로 돈을 빼낸 다음에 그거를 세탁을 해가지고 좀 먹으려고 했구나.
네.
그리고 그 돈은 마지막에 어디 뭐 케이맨 군도나 뭐 이런 조세 도피처로 갈 것
예예예예.
음음.
같았다는 건데 이게 진행 와중에 지금 이게 드러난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진행이 됐다면 제대로 뭐가 많이 나올 텐데 초반에 약간 그런 문제가 있는데 저는 어, 저희 기자들이 어떤 걸 포착을 또 했냐면 도이치 파이낸셜을 굳이 캄보디아에 만든 게 이상하잖아요.
아. 네.
이상하고 캄보디아는 김건희가 가가지고 또 쇼를 했단 말이에요. 애 안고 사진 찍고 뭐하고 하면 했잖아요.
예. 음.
근데 어, 저희가 보니까 이 비, 비에이엠씨라는 캄보디아 이 금융사가 어떤 역할을 했냐면 도이치 파이낸셜은 저는 개인적으로 도이치 파이낸셜이 더 알짜거든요.
음.
도이치 모터스는 자동차를 판매하지만 판매를 할 때 할부로 살 수 있잖아요.
네.
예예.
네.
그 할부 리스를 해주는 데가 도이치 파이낸셜이고
음.
네네.
대부분 그 리스 회사들이 수익이 많이 나요. 그건
음.
어.
돈놀이를 하는 데이기 때문에.
예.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도이치모터스 내부자가 도이치 파이낸셜의 어, 최은순과 김건희 지분이 있다라는 게 제보가 있었어요.
네.
지, 지분이
아.
거, 겉으로는 지금 드러나진 않는데 도이치 파이낸셜이 최은순, 김건희가 관계가 돼 있다, 주인이다,
있다고 저도.
아.
주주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도이치 파이낸셜 캄보디아의 어떤 회사를 사서 그럼 돈이 갔, 갔잖아요. 육십에 갔잖아요.
네.
이후에 계속 가요, 돈이.
아.
그렇죠.
차명 주주한테 돈 줄 수 있습니까?
수익을 나눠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차명주, 그 최은순 김건희가 숨은 주인이야. 또 그럼 얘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지금 시스템상
음. 예, 다 드러나지.
돈 천만 원 주기도 힘들어요.
예, 예.
빼가지고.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돈을 캄보디아 회사로 보내는 거예요. 일종의 자회사로.
아, 아.
하나의 돈을 보냈어요, 실제로. 근데 돈을 보냈는데 어, 요거는 이제 계속 또 취재를 해봤는데 그 돈이 어디론가 갑니다.
어.
또 캄보디아에서 다른 데로.
아, 캄보디아에서 다른 곳으로.
그것까지 저희가 지금 확인을 했어요.
와.
그럼 거기가 어디냐?
예.
조세 도피처.
아, 미친다 진짜.
그러니까.
야, 이게 또 그게 연결돼 있잖아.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예, 예.
요 요거 하나만.
어어.
케이비 캐피탈이 김혜성 회사에
음,
어어.
뇌물성 투자를 합니다.
예예예.
근데 그 케이비 캐피탈 대표가 도이치 파이낸셜 대표로 가.
음, 맞아요.
이 미친다니까.
그리고 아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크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만약에 그 차관을 어, 어차피 그건 갚아야 될 돈인데 그냥 그냥 떼어막기로 작정을 했다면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캄보디아 정부와 협력이 돼야 돼요.
어.
내부에서.
아, 캄보디아 정부와.
아니, 떼먹기로 떼어, 떼어먹을 결심을 했으면 그게 돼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 훈센 총리란 분이 지금 오늘 누가 또 제보하기로는
아 네. 네.
어.
국내에 들어와 있다 그래요. 그 지금
예?
예?
태국이랑 저 약간 전쟁 분위기죠.
아 예예예.
국지전 하고 있잖아요.
어.
뭐의 신변을 위협을 느꼈는지 이분이 근데 수시로 한국에 오고 훈센의 일가족이 한국에서 사기도 엄청 쳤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보니까. 네.
저는 그, 그 부분 또 그 부분에 대한
그건 또 뭐야.
아니
여러 가지 추측이 있습니다.
와 뭐
뭐야?
훈센이 막 윤, 윤석열, 김건희 만나잖아요.
국제적이야. 예. 예예.
그럼 그걸 가지고 그 일가족의 뭐 사촌이나 뭐 아들 이런 애들이 한국에서 사기를 쳤다가 우리 법원 판결에 난 게
음.
아, 진짜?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되게 친한 인, 친, 그러니까 우리와 친한 인사인데 해먹을 결심은 거기에 협조 없이는 안 됩니다. 지금 훈센의 아들이 거의 지, 그 캄보디아 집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아.
근데 이제 거기까지는 저희가 이제 한계가 있는데 한 가지 그 이상한 것은 도이치 파이낸셜 말고 희림이란 거 있잖아요. 희림
희림, 희림.
네, 히림.
건축사 사무소. 그러니까 이렇게 공사하고 이러면 이게 설계도대로 잘 되나 감리하는 회사잖아요.
네.
네.
희림이 진출을 해 있더라고요. 근데 희림이 진출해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저 오디에이 들어가는 사업에 들어가 있어요.
네.
희림이.
네.
그 감리를 따가지고
어.
네.
하고 있어요. 근데 제일 큰 게 캄보디아 신공항 사백사십팔억짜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희림에서.
또 히림 나오고.
네, 그러니까 네다섯 개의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김건희에게 뭐 코바나 컨텐츠 협찬한 희림이나 김건희와 사실상 한 몸인 도이치 모터스, 도이치 파이낸셜이 캄보디아에 가 있다는 건 되게 이상한 일인데 자금의 흐름도 일부 보인다 지금.
와.
기자들이 요 정도 밝힐 정도면 우리 금융당국이 바로 들어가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거는 진, 이 국내에서는 이 철저하게 가려졌던 뉴스고요. 이게 그 캄보디아에 저는 이명박 박근혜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아까 말씀하신 훈센가가 상당 부분 개입됐다는 것들을 제가 많이 제보를 받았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이렇게 짐작을 하면 이미 알고 약점을 알고 캄보디아는 그렇게 해먹을 수 있는 곳이라는 그걸 하고 진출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아. 아.
그리고 우리나라 오디에이가 무계획적으로 어떤 면에서 과시적으로 가면, 가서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어떤 나라들은 이렇게 원조를 해주면 우리가 말하는 커미션을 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는데 받는 쪽에서 정치인들이
예예. 예.
어.
받아가는데도 커미션을 줘야 받겠대요.
왜 왜
<laughs> 그 뭐야 도대체.
왜냐하면 그걸 받아가지고 다 써버리면 그 나라의 예를 들어 경제개발을 써버리면 자기한테 남는 게 없잖아요.
어.
그게 실제로 여러 나라에서 문제가 된 경우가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러니까 돈 준대도 거절해요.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이, 이 커미션을 줘야 된다는 거죠.
어. 야.
그런 경우가 속하는 게 캄보디아고, 캄보디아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오디에이 삼 위를 받다가 갑자기 이걸 받으면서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
문제네. 와. 문제야.
아 김건희 진
윤석열이가 그 캄보디아 관련 수사를 했다는 얘기를 매불쇼에서 누가 했었는데 그때. 어.
캄보디아 관련 수사 수사를.
예. 예, 했었대요.
예.
검찰 시절에.
어.
그래서 이제 누가 그 얘기 했었는데? 누구요?
그러면 그러면 또
김용남.
아, 김용남.
<laughs> 아, 오늘 불렀어야
아, 김용남 의원이 했구나. 어.
그러면 그러면 아기 아기가
되네.
어.
맞네요.
김용남.
그러니까, 그러니까 캄보디아 얼마나 약점이 있고 자기가 나중에 이용해 먹을 걸 다 파악하고 있다는
어. 어, 김용남 의원
아.
얘기가 악어가 맞죠.
말에 따르면은 <laughs> 윤석열이가 캄보디아 수사를 했다는 거예요.
어.
그때 아마 야, 캄보디아로 돈 넘어가면 이거는 꼬리가 안 잡힌다라는 걸 알지 않았을까라는 얘기를 한번
딱 그렇게 하셨어요.
아.
아, 근데 제가 오늘 그 저희 칠 번, 제가 드린 사진 칠 번 사진 보시면
했었어요.
네.
윤석열 어, 김건희가 캄보디아 국빈 방문했을 때예요. 저때.
네.
저때 무슨 뭐 뭐였지? 뭐 하여튼 가, 가서 뭐 이렇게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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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안고 사진 찍고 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갔었잖아요. 예, 십일월에.
예.
여기 지금 사진에 보시면 아, 아, 여자분 한 분 계시잖아요.
네, 저 누구예요?
이분이 이제 그 나윤정 대표라는 분인데
나윤정?
네, 나,
현지에서 이게 케이팝 뭐 프로덕션 회사도 하고 여러 사업가예요. 사업가, 사업가인데 저분이 어 보세요.
네.
갔는데 지금 가장 상석에 바로 옆에 앉았잖아요.
네, 누군데?
예.
예, 저분이 그 나윤정 저 대표님이
예.
네.
어, 모든 캄보디아 사업에 김건희가 아니면 도이치가 하는 그 모든 사업에 연루돼 있다는 지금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
저 보니까 저분의 오빠는 캄보디아 왕립대학의 교수님이고, 그러니까 일가족이 그냥 캄보디아에서 그냥 기득권인 거예요.
아.
기, 기득권.
음,
예예예.
그리고 저분을 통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이제 캄보디아 현지 동포들의 이제 제보입니다.
예.
음.
그리고 예를 들면 그 아이 뭐 그 김, 그 김건희가 그 캄보디아 갔을 때 아픈 아이들 섭외도 저분 뭐 남편이 했다고 그렇게 예.
아, 그래요?
그래갖고 실제 현장 사진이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
남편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예.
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우리 특검이 여기까지 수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왜냐면 이건 지금 국민 혈세가 간 거 아니에요. 사실상 떼어먹을 결심, 해먹을 결심으로
그렇죠.
그렇죠.
됐다면
네.
예.
이 부분도 궁극적으로 나중에 경찰이든 검찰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아.
너무 많고 크다 진짜.
이 토, 통일교에서도 또 캄보디아에 갔잖아. 그때 희림 관계자 끌고
그렇죠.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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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갔잖아요.
아, 이게 지금 어찌 됐든 간에 다 연결돼 있습니다.
너무 많아.
뭐가 됐든. 그러나 그때 공통점으로 누가 연결됐냐? 다 김건희 연관어야.
예, 김건희.
네.
다. 와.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걸 수사를 합니까?
근데 윤석열 입장에서 이렇게 복잡하게 해먹을 저 구조가 뇌 구조가 아니죠.
이. 아,
이거는 김건희가 할 수,
예.
윤석열은 뭐 안 되는 거고.
예, 할 수 있는 거고.
네.
와, 저 어디까지 헤쳐먹은 걸까 진짜.
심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지을까 하는데 관련해서 우리 봉지욱 기자님이 뭐 이거
와.
네.
보도한다고요?
아니 저희 취재팀이 뭐 저는 이제 뉴스타파를 나가지만 취재팀은 계속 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관심 있는 것은 이상하게 요즘 뭐만 걸리면 다 캄보디아인 게 케이에이치그룹 그 대북송금 사건의 쌍방울 김성태가 의형제로 맺은 케이에이치그룹 배상윤 회장이 지금
네. 어. 어. 네.
예.
캄보디아에 있잖아요.
네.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랑 인터뷰를 할지 말지. 근데 배상윤 회장 얘기는 뭐냐면 검찰의 조작 수사가 맞다. 대북송금. 이재명을 위해서 뭐 쌍방울이 북한에 팔백만 달러를 줬다는 건 날조된 것이고 나한테도 어 조작 진술을 해달라는 제안이 왔었지만 내가 거절했다.
아. 네. 음.
그 대가로 우리 그룹은 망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 강원도의 알펜시아 리조트를 케이에이치가 샀거든요.
네. 네.
최문순 그 강원도지사가 그거 싸게 팔았다고 지금 배임이나 뭐 이런 걸로 지금 수사받고 재판에 넘어갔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시에 이 사건의 내막을 아는 사람들은 알펜시아 리조트는 갖고 있을수록 강원도가 계속 그 돈을 보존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유일하게 입찰이 왔고 그럼 거기서 판 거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걸 거꾸로 해가지고 싸게 팔았다는 거고 케이에이치에 대해서는 비싸게 샀다고.
음. 네네.
<laughs> 비싸.
어.
그러니까 되게 모순되는 수사를 했는데 그게 다 재판에 넘어가 있는 상황인데 이제 케이에이치 그룹 주장은 뭐냐면 대북송금 그거 진술 협조 안 했다고 이렇게 된 거다라는 거예요.
와. 어처구니 없네.
예.
아.
그래갖고 거기 그룹은 다 상장 폐지됐습니다. 계열사들.
아.
그래갖고 그분이 어차피 지금 회사가 거의 망, 망, 망하고 망가져서 배상윤 회장이란 분이 이제 모든 진실을 얘기하겠다. 정권도 바뀌고 했으니까 그런 고민에 있는 것이고 쌍방울 김성태 회장도 고민에 빠졌답니다.
네.
지금. 예, 보면.
음. 아니 뭐 최근에 그 김성태 회장이 뭐 기자회견 한다 뭐 이런 얘기 나왔었는데.
그렇죠. 예, 그 변호인이 이제 그 좀 밝혔어요. 그런 의사를 법정에서 밝혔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 대북송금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말로만 듣던 조작 수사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완전히 case by case로 들어갈 수 있는, 있는 거죠.
어. 그렇죠.
이게.
굉장히 만약에 근데 정말 증거와 함께 솔직하게 자백을 한다면 엄청난 자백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엄청나게 되죠.
예.
그러면은 지금 되고 있는 검찰 개혁이 잘 될까 우리가 걱정하잖아요.
네.
국민들이 여론이 들끓어오르면 그는 그냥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끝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네.
예.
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캄보디아에 간다면 그 배상윤 회장 인터뷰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아, 한번 갔다 오세요.
예. 예.
지금 지금 가세요.
그 출장비 지원됩니까?
공항으로. 네.
저 이제 프리랜서.
출장비 지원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배값으로 해갖고 싸게 치면 돼.
아니 경유 비행기가 보니까 경유 비행기가 열일곱 시 열 몇 시간인가 애들이 아니 저희 저희 <laughs> 이슬기 기자가 경유를 끄는 거예요. 야 직항을 아직 취재비 아낀다고
음.
아, 훌륭한 기자네요.
직항을 타지.
네.
우리 깎을 깎을 그 알려주 방법을 왜 알려주세요?
음. 네.
직항밖에 안 된다고 하셔야지.
아, 남는 게 시간일 테니까 <laughs> 여섯 군데 경유하는 걸로 저희가 끊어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프리랜서입니다.
네.
네.
자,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께서도 캄보디아 오디에이 관련 건은 꼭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